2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우리 증시는 갭 상승 출발 후 외국인들이 현선물 매도를 퍼부으면서 월요일이 저가권으로 눌러버렸고, 해외 시장은 FOMC 이벤트가 무난히 소화되며 대폭등으로 마감하였습니다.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번 FOMC 이벤트는 시장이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었어요. 트레이더의 관점에서 이벤트를 어떻게 보았는지 대응 전략과 함께 이야기해봅니다. 먼저 아시아 세션 리뷰 갑니다. 우리 증시는 갭 상승 출발 후 외국인들이 현물 매도를 늘리기 시작하면서 개장 후 1시간 동안은 338.5선까지 밀리는 등 여기서 헤지를 해 바로 이렇게 고민을 하는 수준까지 눌렀습니다. 하지만 외국인들은 선물 시장에서는 초반에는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어차피 눌림일 뿐 초반부터 급락 같은 것은 없다 이렇게 봤던 것 같은데요. 거기에 더해 전일 장마감 무렵 슈퍼개미가 매수한 콜옵션 포지션을 9시 30분부터 청산하기 시작하자 지수가 조금 더 눌렸다라고 보는데요. 이 포지션이 모두 청산되자 지수는 11시까지 반등에 성공하게 됩니다. 전일과 마찬가지로 오전장은 선물 시장 basis가 여전히 강세를 보이면서 규모는 크게 줄어들었을지언정 프로그램 차입 매수가 꾸준히 유입됐어요. 하지만 점심시간 이후에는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외국인들이 현물 매도를 늘리기 시작했고, 이어서 오후 1시에는 오전장에 받치던 외국인이 선물 매수가 손절되면서 종가까지 약 3,500억 원 규모로 선물을 매도했고, 그러면서 다시 basis가 눌려서 시장은 종가 저가로 처박히게 됩니다. 선물이 시가고가 341선에서 337선까지 4포인트를 사실상 제대로 된 반등 없이 처박히면서 외가격 콜옵션은 박살이 났는데요. 340 이상의 콜옵션은 완전히 박살나면서 이번물 결제는 340 이상은 안 된다 이렇게 못을 박는 모습이었어요. 특히 만기 하루를 앞두고 337 콜옵션까지 대량의 미결이 쌓이면서 지수 상단을 틀어막았는데요. 근월물 옵션 시장만 보면 이게 하락인가 싶을 수 있지만 풋 클래스는 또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전히 높은 델타 절대값을 가진 풋옵션이 매도가 쌓이면서 오늘의 하락은 추세 하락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움직였는데요. 차월물은 더 심하게 풋 매도가 쌓였습니다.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옵션은 FOMC 이벤트로 대폭등이 나왔죠. 이렇게 되면 변동성 매도를 쌓았던 마켓메이커들이 내일 아침 시가를 어떻게 붙잡아 놓을지 궁금해요. 야간 시장에서 콜옵션 340을 포함해서 342, 345까지 초대형 급등이 나왔기 때문이죠. 특히 우리 증시 오후장에 이 콜옵션 매도 단가가 굉장히 낮은 그 평균 단가에 대량으로 매도가 쌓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개장 초에 좀 환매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선물 롤오버는 전일과 동일하게 별다른 스프레드 변화 없이 마이너스 0.75포인트 내에서 롤오버가 이루어졌는데요. 오늘 롤오버는 약 5만 계약 정도가 진행됐고요. 12월물 선물의 잔존 미결은 지금 13만 계약도 되지 않아서 내일이 롤오버는 아주 무난하게 잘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 넘어갈게요. 유럽 증시는 어제에 이어 콜옵션 프리미엄을 계속해서 빼면서 오전장을 지루하게 보내다가 미국 세션 들어서는 매도세가 쌓이기 시작했고요. 결국 마이너스 0.4%대 하락으로 음봉 마감하게 됩니다. 유럽 증시는 이번 주 옵션 만기를 맞이하여 월요일에 마지막으로 콜옵션 시세를 내고는 계속해서 프리미엄 빼고 있는데요. FOMC 이벤트로 눌렸던 선물 가격이 급등 전환했기 때문에 목요일 20일을 앞두고 유럽 세션 개장 시가에 폭발할 가능성이 좀 커요. 그래서 그때 이제 주가 지수 콜옵션들이 두 더블 이상 날 것 같은데 이거를 마켓 메이커들이 어떻게 유리할지 궁금합니다. 참고로 이번 주에 유럽 증시가 상승 마감하게 되면 주봉상 7주 연속 상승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유럽 증시 특징상 상승이 멈춘다 하더라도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을 겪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번 만기까지는 웬만해서는 하락 같은 건 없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채권시장과 통화시장은 FOMC 이벤트 전과 후로 나누어서 설명해야 될 것 같은데요. 두 시장 모두 이벤트 후에는 같은 방향으로 움직였지만 이벤트 전에는 상대적 강도가 달랐어요. 즉 일방적 달러 하락이라고 해서 과연 그럴까? 이런 의구심을 좀 가져야 된다는 것인데요. 자, 우선 채권시장 보죠. 채권시장은 FOMC 이벤트 전부터 매수세가 쌓이기 시작했어요. 초반에는 장기물 위주로 매수세가 쌓이기 시작했는데요. 단기물에 매수세가 안 붙은 이유는 시장 참여자들이 결국 내년에 금리 인하할 거긴 한데 금리 인하 속도에 대해서는 좀 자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이제 닉 티미라오스가 파월이 시장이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과한 것에 대해서 어떤 형태로든 좀 제동을 걸 것처럼 이야기를 했기 때문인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여하튼 이 2년물 기준으로 이제 4.5%까지 밀렸던 지난주 금요일부터 단기 국채가 좀 빠르게 금리가 올랐죠. 그래서 이제는 CPI 발표에도 불구하고 또 금리가 올랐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단기물 채권 매수에 대한 자신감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하지만 FOMC 성명문 공개와 함께 점도표가 내려간 것을 확인하자 단기 국채는 불을 뿜기 시작했어요. 파월이 기자회견에도 별다른 브레이크 없이 dovish한 이야기가 진행되자 2-10 스프레드는 굉장히 빠르게 회복되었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예. 이거 2년 국채인데, 금리가 지금 반등을 했다가 어제 완벽하게 강하게 부러졌어요. 이 CPI 때도 금리는 버텼거든요. 그래서 금리가 과도하게 내려갔다. 응? 그래서 좀 반등할 줄 알았는데 어제 파월의 발언 이후로 완전히 금리가 하락을 해버렸죠. 그래서 이제 2년 10년 스프레드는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그 단기물 위주로 지금 강력한 채권 상승이 나타난 것은 장기물 대비 이 숏포지션이 단기물 채권에 많이 쌓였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원인 때문에 이제 단기물이 강하게 숏커버가 나왔다라고 보는데, 하여튼 참 올해 채권 시장 변동성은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이 단기 채권 상승으로 2년 국채 콜옵션이, 채권 콜옵션이 하루 만에 200%에서 300% 시세가 나왔어요. 주가 지수도 아니고 채권 콜옵션이 하루에 더블, 따따블이 나는 장세라 참 <laughs> 놀랍습니다. 통화시장은 조금 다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채권시장이 그 FOMC 성명문 공개 전부터 달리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이 통화시장은 강보합선에서 계속 움직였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머징 인덱스의 약세와 함께 멕시코 페소화는 심지어 눌리기까지 했어요. 그나마 좀 엔화가 살아있긴 했는데 이 성명문 공개와 함께 비달러 바스켓 전체가 폭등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엔화와 오지달러가 가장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요. 구리나 기름이 상승폭에 비하면 오지달러는 좀 상승폭이 좀 과하지 않나 싶기도 해요. 어쨌든 사흘간 내리눌렀던 골드가 2.4% 스트레이트 폭등을 하면서 다시 2043달러 회복했고요. 또 변동성이 더 컸던 실버는 무려 4.5% 상승으로 마감했습니다. 여하튼 엔화와 오지달러 제외하고는 그냥 나머지 통화는 그냥 상승폭이 상대적으로 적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내일 ECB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좀 미리 달리기가 부담스러웠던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달러가 지난 11월 마지막 주의 저점권을 향해서 확실하게 부러진 건지, 아니면 연말을 앞두고 마지막 달러 눌림이었는지에 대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가, 이겁니다. 이 통화시장의 흐름만 놓고 보면 미국이 점도표를 낮추었다면 ECB도 당연히 dovish한 액션을 할 여유가 생기겠지만, 다음 주 화요일의 BOJ는 오늘의 엔화 강세를 어떻게 받아들일 거인가 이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오지달러 상승은 좀 오버액션이라고 보지만 엔화는 오버액션이 아닐 가능성이 커요. 만약에 ECB에서 라가르드가 시장이 기대한 만큼 비들비들하지 않는다면 오늘이 유로화 상승 동안 윗꼬리를 단 정도로 마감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달러가 추가 하락하는 것은 조금 부담스러울 수 있겠죠. 자, 이제 미국 세션 넘어갈게요. 미국 시장을 이야기하기에 앞서 오늘까지 계산하면 변동성이 나흘째 빠졌습니다. 자, 볼게요. 요게 이제 그 VIX 지수군요. 지금 나흘째 연속으로 VIX가 빠졌는데 이 바닥권에서 계속 빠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one day 변동성은 아니에요. One day 변동성은 계속해서 변동성 매수가 들어왔어요. 즉, 콜옵션의 환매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특히 어제 같은 경우에 콜옵션 환매가 아주 심하게 들어왔는데요. 자, 계속해서 얘기해 볼게요.
오늘은 이제 개장과 함께 변동성 매수가 들어온 데서 자식들 그래도 FOMC는 좀 무섭나 보지 라고 했는데, 처음에는 변동성 매수에서 변동성 선물이 올라간 게 기껏해야 12.55포인트였어요. 강보합 출발한 S&P 지수는 유럽 마감까지 살짝 눌렸고요. 나스닥도 마이너스권 넘어가진 않았지만 장 초반의 상승분은 좀 되돌려줬는데, 그런데 러셀은 개장과 함께 조심스럽게 밀리기 시작해서 FOMC 이벤트 30분 남겨놓고는 무려 마이너스 0.8%나 밀어버렸습니다. 특히 이 수치는 전일이 저점 근처까지 눌린 것이라서 시장 참여자들이 상당히 당황스러웠을 것 같아요. 유럽 세션에서 이야기했지만 채권 시장은 FOMC 이벤트 전부터 강세를 보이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이번 FOMC는 도비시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금리 하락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중소형주가 채권 시장의 흐름과 전혀 다르게 눌러버려서 이게 뭐지 싶었을 것 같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을 강세로 볼 수 있었던 것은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우선 FOMC 이벤트 전에 변동성이 올랐다는 게 고작 0.2포인트밖에 안 올랐어요. 즉, 시장은 FOMC 이벤트에 대해서 최소한 증시만큼은 전혀 두려워하지 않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12월물 S&P 지수 옵션이 미결제 현황인데요. 우리 시장과는 달리 미국의 지수 옵션은 미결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죠. 그래서 분석을 꼼꼼하게 한다는 게 쉽진 않아요. 그래도 이번 옵션 만기는 그래도 최근에 계속 지수가 상승했기 때문에 미결들이 많이 모여있거든요. 그래서 이젠 FOMC 이벤트가 시장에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진다. 그러면 모여있는 미결들이 대량이 콜옵션 환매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한 몇 주 전에 제가 유럽 지수 옵션 시장이 데자부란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요. 유럽 증시도 11월 한 달 내내 상승했다가 외가격 콜옵션 감마가 터진 것은 11월 마지막 날부터거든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유럽 증시가 그냥 반등한 듯이 올라갔는데 11월 마지막부터는 시장이 굉장히 유럽 증시가 빠르게 올라갔거든요. 그 상승은 외가격 감마가 터져서 올라간 것이다. 그래서 이제는 미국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지금 딱. 미국도 어제 FOMC 이벤트로 시장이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성명문 발표와 함께 S&P 지수가 처음에 0.5%까지 5분 만에 올랐거든요. 근데 그 5분의 상승에 콜옵션이 더블이 나기 시작했어요. 시장이 전혀 빠지지 않으면서 기자회견이 시작되고 그러면서 이제 콜옵션 감마 스퀴즈가 더욱 강하게 났죠. 그래서 지금 오늘 하루에만 S&P 콜옵션은 최소 4배에서 10배까지도 시세가 나게 됩니다. 물론 기자회견 마치고 30분 동안은 난리가 난 콜옵션들을 어느 정도 정리하려는 그런 매도세가 나오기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가는 고가 수준에서 마감했어요. 이렇게 되면 이번 주 만기까지는 콜옵션 환매 시세가 좀 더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어요.
자, 근데 재미있는 것은 오늘 변동성이 빠졌다고 하지만 1월물 위주로 변동성이 하락을 했고요. 변동성 지수 자체는 사실 거의 빠진 게 없어요. 즉, 이제 시장이 오르기 시작한 것은 콜옵션 감마가 터지면서 변동성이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즉 overshooting으로 올라가는 것이다. 이렇게 봐야 되고요. 이번 만기까지 overshooting이 진행된 뒤에 되돌림이 나온다. 그러면 기간 조정으로는 꽤 큰 되돌림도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전까지는 숏 같은 건 생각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자, 파월의 기자회견 관련된 내용은 뭐 다른 이코노미스트 분들께서 더 잘 설명해 주실 것이라 생각하고요. 개별 종목 보면 상대적으로 나스닥 종목보다는 굴뚝주나 중소형주가 강하게 올랐죠. 단기금리가 생각보다 더 낮은 수준까지 내려가면서 중소형주의 숏 커버가 굉장히 강하게 나왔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즉, Magnificent 7 말고도 나머지 493개 종목도 연말을 향해서 그냥 계속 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러셀은 오늘 하루 만에 3.4% 상승했죠. 특히 장중 저가 대비 상승폭을 감안하면 거의 5%가 올라가는 건데 그만큼 대기 매수세도 많았고 또 지수 콜옵션 환매도 영향 미친 좀 복합적인 상승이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우리 증시는 갭 상승 출발이 예상되지만 콜옵션을 어디까지 환매시킬지는 모르겠어요. 특히 전일 과도하게 콜옵션을 눌려뒀기 때문에 본격적인 환매가 시작되면 의외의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요. 차월물 풋옵션을 대량 매도해둔 트레이더들이 당월물이 숏감마 리스크를 어떻게 헤지할지 보는 것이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일반적으로는 첫 30분에서 1시간 30분 정도는 숏 커버가 진행된 뒤에 이후에는 기간 조정을 주면서 세타를 빼는 형태로 진행될 것인데 이번 마감 때까지는 기본적으로는 숏을 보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해외 시장에 대해서는 변동성 1월물 선물을 추가 매수했어요. 더 이상 변동성이 죽지 않는 것도 키포인트지만 이제 더 이상 나올 이벤트가 없는 상황에서 콜감마 스퀴즈로 인한 overshooting 나온다? 그러면 변동성 안 빠져요. 오히려 빠르게 살아날 수 있다고 보거든요. 물론 의미 있는 변동성 선물 양봉이 나오기 전까지는 수량을 과감하게 늘리는 건 부담스러워요. 그러나 지금 잔존일이 1월물 기준에는 한 달 넘게 남아있죠. 그래서 1월물 변동성 선물을 지금 매도할래 매수할래 그러면 당연히 저는 매수를 쌓아야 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 외에 20일을 앞두고 채권시장이 한 차례 더 오버액션 나온다. 그러면 유로존 채권 매도 늘릴 계획 갖고 있고요. 이번 주 금요일 옵션 만기까지는 시장이 계속 다 달린다. 이렇게 보고 대응할 계획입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고요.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